극한 폭염에 폭우까지 덮치면서 밥상 물가가 요동치고 있습니다. 특히 과일과 채소를 재배하는 농경지가 피해를 입으면서 가격이 줄줄이 올라 소비자 부담이 커지고 있습니다. 최수용 기자의 보도입니다.
서울의 한 마트. 물건을 담는 소비자들의 손길이 신중합니다.
애들이나 어른이나 백김치를 좋아하는데 백김치 담기가 너무 무섭고 힘들어요. 사과, 배도 다 들어가야 돼. 너무 비싸잖아요.
지난달 소비자 물가가 이 점 일 퍼센트 오르며 두 달 연속 이 퍼센트대 초반에 머물렀지만 소비자들의 체감은 다릅니다. 실제로 지난달 가공식품 물가는 사 점 일 퍼센트 올라 전체 물가를 영 점 삼오 퍼센트포인트 끌어올렸습니다. 커피와 빵, 햄이 크게 올랐습니다.
두 개를 끓여 먹으면 좀 부담스럽고 하나 정도 해서 밥 말아 먹을 정도, 그 정도인 것 같아 지금. 그러니까 너무 좀 가격이 너무 올랐어요.
이상기후 여파로 과일과 농산물 가격도 치솟았습니다. 마트 자체 할인에도 불구하고 수박 한 통 가격은 이만 오천 원을 훌쩍 넘습니다. 최근 내린 폭우에 기록적인 폭염까지 겹치면서 한 달 새 십이 퍼센트 넘게 뛰었습니다. 더위에 약한 시금치도 칠십팔 퍼센트 급등했고 상추와 배추도 두 자릿수씩 뛰었습니다.
지난해 칠월 폭염 일수는 사 점 삼 일인데 올해는 십사 점 오 일에 달해 일부 품목에 영향이 나타났습니다.
이달에도 폭염과 폭우가 예상되는 데다 지난달 말부터 풀린 소비 쿠폰 영향이 본격화돼 농축산물 가격이 더 오를 것으로 전망되는 상황. 정부는 배추와 한우의 출하량을 늘리고 날씨 영향을 크게 받은 품목을 중심으로 할인 지원에 나설 방침입니다. 티비조선 최수용입니다.